여러분, 오늘 본문이 본문 표제가 뭐라고 되어 있어요? 3장 1절에 하박국의 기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하박국의 기도를 보면 이게 기도인지 찬양인지 헷갈립니다. 요즘도 우리가 주로 하는 게 기도가 뭐예요? 코로나19를 잠잠케 해주세요. 빨리 끝나게 해주세요. 뭐 이 기도에서 더 나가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럼 하박국도 하나님 빨리 그냥 빨리 이게 끝나게 해주세요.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박국은 뭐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기도가 찬양이에요. 막 나라는 망해가고 있는데 코로나가 더 심각해지고 있는데 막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하박국의 찬양을 그 당시에 들었던 사람들은 화가 났을 거예요. 여러분, 나라가 망해가는데 하박국이 나가서 이렇게 찬양합니다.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우리의 양이 없어도 그는 찬양합니다. 왜 찬양을 하고 있습니까? 그가 찬양하는 이유가 뭐예요? 상황이 바뀌었습니까? 아니요. 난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리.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 찬양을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참 아멘하지만요, 만약에 여러분 그 나라가 망해가는 상황 속에서 하박국이 이러고 노래를 하고 돌아다녔다면 그때 수많은 유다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 지금 미친 거 아니냐? 지금 찬양할 때가 아니라고 말을 할 겁니다. 그런데 하박국은 도대체 왜 찬양을 불렀을까요? 그것은 찬양만이 이 고통의 현실을 뛰어넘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두려운 거예요. 고통이 너무나 견디기 힘든 거예요. 그런 힘든 자신의 연약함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하박국은 찬양을 하는 것입니다. 찬양하지 않으면 자기 자신에게 매몰이 될까봐, 이 고통의 현실에 매몰이 될까봐 그렇게 찬양하지 않으면 이 고통스러운 이 현실이 눈앞에 매일매일 벌어지는데, 이 매일매일 벌어지는 이 눈앞의 현실을 찬양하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으니까, 찬양하지 않으면 뛰어넘을 수 없으니까 찬양하면서 이 고통의 현실을 뛰어넘게 하시는 주님을 바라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찬양만이 고통을 뛰어넘게 하십니다. 매일매일 뉴스를 보시면서 불평과 원망을 하는 인생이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뉴스를 틀어놓고 야, 또 저렇게 됐네, 또 이렇게 됐네 하고 낙심하고 절망하는 인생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리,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하는 찬양으로 매일매일 고통 중에도 노래하는 인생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